9월 20일 토요일 오후입니다. 오늘은 불끈불끈 그 자연이 내린 비아그라 성분을 가지고 있는 토사자 새삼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요 지금 노랗게 요 줄로 요래 되어 있는 거, 이것이 토사자 그 새삼입니다. 새삼. 요 토사자를 그 깨끗이 씻어 가지고 물기를 쫙 말린 다음에 술을 담아도 되고, 또 이걸 건조시켜 가지고 가루로 내 가지고 분말로 해 가지고 물에 타 드셔도 되는데, 이것이 자연이 내린 그 신이 내린 자연 속의 비아그라라고 합니다. 이게 불끈불끈 솟는답니다. 이게. 그래서 이 토사자에 오늘 이거 채취해 가지고 술 담는데 쓸 겁니다. 이게 참 귀한데 또 많이 나는 곳에는 아주 많이 나요. 요 토사자입니다. 토사자. 새삼, 새삼이라고 하기도 하고 토사자라고 하기도 하고, 노랗게 이렇게 지금은 이제 수확 시기가 조금 늦은 것 같아요. 이 꽃이 벌써 피기 때문에 꽃 피기 전에 수확을 해야 이 좋은데 지금 꽃이 폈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도 뭐 수확 시기니까 많이 있습니다. 이게 그 조그만 병에 소주 한 두 병 정도 양 담을 정도 양이 나올 것 같아요. 다니다 보면 이게 토사자 있으면 무조건 그 채취해서 술을 담으세요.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정력에 최고랍니다. 비아그라를 능가할 정도로 이 불끈불끈 한답니다. 그래서 토사자 오늘 구경했습니다.